정다면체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선은 1번하고 2번을 할 때 우리가 제일 첫 번째 정다면체가 되기 위한 조건이 있어. 그치? 정다면체가 되기 위한 조건은 첫 번째, 모든 면이 정다각형이어야 돼. 근데 모든 면이 정다각형인데 정다각형 중 뭐밖에 없어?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이렇게 되는 경우밖에 없고요. 그쵸? 이거 왜 그런지는 다시 한번 얘기해 줄 거고요. 모든 면이 정다각형이면서 두 번째, 뭐가? 모든 면이 정다각이면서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자, 그래서 한 꼭지점에 모이는 최소 개수는 3개, 그 다음에 4개, 5개까지 가능합니다. 자, 우선은 종류가 이렇게 3개밖에 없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최소한 입체도형이 되려면 한 꼭지점에서 모이는 면이 3개여야 돼요. 최소한. 그럼 정사각형 같은 경우도 3개를 한번 모아봅시다. 이렇게 한 꼭지점에서 모이는 면의 개수 3개. 자, 근데 지금 보니까 한 꼭지점에 정사각형이 하나가 더 모이게 되면 여기는 360도가 되기 때문에 평면이 돼. 그래서 입체도형이 될 수가 없어. 그렇죠? 그럼 만약에 정오각형인데 정육각형을 하나를 갖다 놔 봅시다. 이렇게. 정육각형이 이렇게 한 꼭지점에서 3개가 만나버리면 한 내각의 크기가 120도니까 얘네들부터는 벌써 얼마야? 360도. 아, 그러니까 누구부터는 안 되는 거야. 정육각형부터는 안 되겠고요. 그러면 누구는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3개, 정오각형도 한 꼭지점에서 모이는 면의 개수 몇 개밖에 안 돼? 3개밖에 안 돼. 4개 이상은 360도를 넘어버리니까.
그러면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3개, 4개, 5개가 되는 경우는 정삼각형밖에 없을 거고요. 그래서 3개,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3개가 되는 거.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 정사면체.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렇죠? 한 면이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걸 정육면체.
육면체.
한 꼭지점에서 모이는 정삼각형의 개수가 4개인 경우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 정팔면체. 맞아요?
네.
괜찮을까? 정오각형으로 되어 있는 경우를 뭐라고 그래 우리는?
정 12면체.
정12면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20면체다라는 거죠. 말 이해 갈까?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1번 정다면체의 한 모양이 될 수 있는 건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의 세 가지뿐이다. 맞을까요?
네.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2번 한 꼭지점에 모일 수 있는 면은 최대 6개이다. 아니지. 최대 몇 개까지밖에 안 돼?
네.
5개까지밖에 안 돼. 자, 3번 할 텐데 3번을 선생님이 저번에 잘못 얘기했는데 우리 두 가지를 합시다. 선생님이 3번 하기 전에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예를 들어서 정사면체를 이렇게 두 개를 붙여버리면 정사면체를 그러면 요 밑면이 공통면이기 때문에 엄밀히 얘기하면 얘는 면이 몇 개가 돼버려. 얘는 면이 6개야. 그러면은 오호, 모든 면이 정삼각형이고 합동이네. 면이 6개니까 정육면체라고 부르나? 아니잖아. 정육면체는 누구만 정육면체라고 해줘야 돼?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애만 우리는 정육면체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왜 정육면체라고 할 수 없는 이유는 뭘까? 바로 그렇지.
한 꼭지점에 만나는 개수.
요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얘는 몇 개인데? 3개인데 요 앞에서 보이는 애는 몇 개인 거야?
4개.
4개. 그래서 얘는 정다면체라고 할 수 없는 거야. 괜찮아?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 3번 같은 경우 3번 정사각뿔 두 개를 합치면 정팔면체가 될 것 같단 말이야. 그치? 근데 주의해야 돼. 정사각뿔은 뭘 정사각뿔이라고 하냐? 밑면이 정사각형인 뿔을 얘기하는 거야. 밑면이 정사각형인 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만 뭐면 되는 거야? 정사각형이면 되는 거야, 얘들아. 괜찮아?
네.
그러다 보니까 정사각뿔의 옆면은 무조건 정삼각형이 아니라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할 말 이해 갈까요?
네.
그럼 이러한 정사각뿔 두 개를 겹쳐봐야 얘는 팔면체라고 할 수 있지. 왜? 옆면이, 모든 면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치? 정팔면체는 모든 삼각형이 뭐여야 돼? 정삼각형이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몇 번이 안 되는 거야? 3번이 안 되는 거야. 괜찮을까?
네.
이해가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4번을 할 때 우리가 외울 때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12, 정20면체가 있는데 우리 여기서 반드시 외워야 되잖아. 그치? 제일 먼저 뭐부터 외우는 게 편하다? 면의 개수를 외우는 게 편합니다. 무조건. 왜? 이름에 있거든. 그쵸?
네.
면의 개수가 이름에 있기 때문에 정사면체는 4개, 6개, 8개, 12개, 20개의 면을 갖고 있구나 라는 거야. 괜찮을까요?
네.
그 다음에는 누굴 외워주는 게 좋냐면요. 사실은 꼭지점을 외우는 게 편합니다. 왜 꼭지점을 외우는 게 편하냐면 지금 4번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 할 건데요. 정사면체는 면과 꼭지점의 개수가 같아. 그리고 정육면체와 정팔면체는 면과 꼭지점이 서로 크로스야. 8, 6. 그치? 정12면체와 정20면체는 면과 꼭지점이 크로스야. 20, 12. 그래서 면과 꼭지점부터 외우는 게 좋은 거야. 그 다음에 외워야 되는 건? 모서리의 개수인데 우리가 항상 모든 다면체, 하나의 다면체는 여러 개의 다면체를 붙이면 안 돼, 얘들아. 하나의 다면체는 항상 꼭지점에서 면의 모서리의 개수를 빼고 면의 개수를 더하면 항상 몇 개다? 두 개다.
2,
하나의 다면체일 때야. 다면체 두 개를 막 겹치거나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괜찮아? 이러다 보니까 꼭지점하고 면의 개수를 더한 거에서 모서리 개수를 빼면 2다 보니 얘 8이네. 모서리 개수 몇 개 해야 돼?
6,
6개. 얘네들의 합 둘 다 14지?
네,
그러니까 모서리의 개수 12, 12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둘이 합하니까 32, 그치?
네,
그러니까 모서리의 개수 30, 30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야.
30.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외워야 될 것 중에 하나 중에 각 면에 한가운데 점을 연결하여 만들어진 다면체는 항상 정다면체가 되는데 면의 중앙에 점을 찍어서 정다면체를 만들다 보니 그 면의 중앙이 뭐가 돼버려? 꼭지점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만약에 정사면체가 이렇게 있을 때 얘들아, 얘네들의 각 면에다가 점을 딱 찍어서 앞에 보이는 거 밑에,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연결하면 이런 식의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정사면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외워야 되는 거냐면, 면의 개수가 꼭지점의 개수가 되는 거니까 정사면체의 각 면에 점을 찍으면 걔네들이 정사면체가 되는구나. 정육면체의 각 면에다가 점을 찍으면 꼭지점이 몇 개가 돼야 돼? 6개가 돼야 되다 보니까 정육면체의 각 면의 중점을 연결하면 정팔면체. 정팔면체의 모든 면에다가 중점에서 점을 찍어서 연결하면 꼭지점이 8개가 돼야 되니까 정팔면체의 모든 면의 점에다가 찍으면 정육면체가 되는구나. 이렇게 외워야 된다는 얘기야. 똑같이 여기도 크로스로. 그래서 4번이 맞다라는 거고요. 정사면체를 제외한 모든 정다면체는 각 면과 평행한 면이 있다. 정사면체는 전부 정사면체 같은 경우는 평행한 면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4개의 면 중에 어떠한 면도 평행한 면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2번하고 3번이 된다라는 얘기야, 얘들아.